안녕하세요, 마이러브돌입니다. 오늘은 반전 몸매의 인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속 모델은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상당히 큰 편에 속하는 인형이죠. 스웨터를 입고 있는 모습인데요. 큰 사이즈처럼 보이지만 이게 뭐 정 사이즈입니다. 약간 요렇게 오버사이즈로 입는 이런 스웨터거든요. 허벅지까지 내려오는 길이 때문에 하의 실종 스타일로 많이 입기도 하는데요. 인터넷에 흔히 있는 힘을 숨긴 몸매에 잘 등장하는 옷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인형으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 하의 실종처럼 보이는데 바지가 있나 없나 소개 한번 볼까요? 네, 밑에 아무것도 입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요게 핫팬츠인데요. 역시 핫팬츠는 흰색이 진리죠. 그리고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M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손바닥만 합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핫팬츠는 짧고 타이트해야 개인적으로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과연 입혀질까요? 자, 핫팬츠를 입혀 보았습니다. 이거 제가 입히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거든요. 이 타이트한 사이즈 때문에 진짜 애를 먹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볼까요? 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끈이 있죠. 이렇게 허리 사이즈를 조절하는 기능도 있지만 이 장식에 가까운 끈입니다. 이렇게 늘어뜨려 놓아도 좋고요. 그리고 가볍게 이렇게 묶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한 번씩 묶어서 이렇게 연출을 하거든요. 매장에 소품 의상 중에 다른 핫팬츠도 많이 있는데요. 이 나중에 차례로 입은 모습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소개시켜 드려 보고 싶습니다. 핫팬츠를 입었는데 뒤태를 안 보면 좀 섭섭하겠죠? 엉덩이가 보이게 제가 뒤로 돌아서 있는 모습을 연출해 봤습니다. 한번 쭉 감상 한번 해보시죠. 짧은 핫팬츠 덕분인지 뒤태가 더욱 도발적이고 이뻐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뒤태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스탠딩을 한다면 저희 영상을 참고해서 이렇게 연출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뒷모습을 보여드리는 김에 제가 여러가지 매력 포인트를 좀 짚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부분에 이렇게 움푹 패인 부분이 있죠. 이게 바로 힙 보조개라는 겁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척추 표현 같은 것도 지금 보이죠. 자, 이제 진짜 힘을 숨긴 몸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웨터 속에 감추고 있던 이래 몸매의 모습입니다. 제가 스웨터를 들어 올렸는 모습을 제가 이래 연출해 봤거든요. 완벽하게 굴곡진 골반 라인 옆에 이렇게 보이죠. 핫팬츠를 입으면 이렇게 골반이 굉장히 도드라져 보이거든요. 그리고 과하지 않는 복근 표현 같은 거. 그리고 지금 스웨터를 많이 위로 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드러나는 glamorous한 이런 볼륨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 규정상 제가 이 정도도 굉장히 아슬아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많이 불안합니다, 지금 현재. <laughs> 더 과감한 모습은 저희 마이러브돌 카페에서 사진으로 확인 가능하니까 방문하셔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